왠지 사람 있을 것 같다.
사람 냄새가 나.
아, 이 사람 또 이상한 데서 터졌네.
여기 저희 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교체 안 돼요?
나 안 돼요. 절대 안 돼요.
안저충님, 그냥 리브팀하고 나가는 게 답이에요.
아, 자살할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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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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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너. 역시 스루가 나랑 좀 개그 코드가 맞는다니까? 야, 내가 드립 얼마나 <laughs> 찰지게 쳤는데. 봐봐. 디아가 사람 냄새가 나는데 내가 사람 냄새 노래를 불러줬잖아. 그럼 웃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네.
왜 웃어요?
아, 너무 웃겼다. 응? 야, 쟤, 쟤 죽은 거야? 쟤 시체 왜 저? 어!
I need a 리플.
오!
방금 뭐지, 저 정도가?
우산에 있어요? 우산에 있어요? 다 없지만 이거라도. 어?
어!
아, 저-
린님 왜 자꾸 개그맨 짓 해요, 같아서.
아니야? 쟤들 막 우리 나한테 막 관, 어, 뭐? 넌 죽었어, 임마.
어머, 어머, 세상에, 어머, 어머! 뒤지고 싶으세요? 어, 깜짝이야. 아니, 나 분명 문 닫았는데. 아, 엄마 깜짝이야. 그만 쏴, 이 개자식들아!
아, 잠깐만.
아!
사람, 사람 네 명 있어, 여기에.